아이고 배고파. 아까 밥 먹었는데. 으이씨. 저 낮에 요 집에서 블럭 싣고 갔다가 하차한 그 자리에서 공파레트 싣고 반납 왕복으로 갔다 왔습니다. 뒤에부터 풀어줘야겠다. 바로바로 뜨거라. 그리고 지금 오월 구일 오후 여섯 시인데 요거 하차하고 저 어디고 경주 안강, 아이고 거기 야간 짐 실으러 갑니다. 오늘 막 떠도 됩니다. 괜찮아요. 떠도 돼요. 아침에 성주에 짐 한 반 내놓고 짐이 없어가 여덟 시부터 점심시간까지 성주에서 굽다가 손가락 쪽쪽 빨다가 점심시간에 이어 들어와가지고 한 시 반에 실어가 고령에, 이거 고령인데 고령에서 실어갖고 영동 하차해주고 거기서 바로 요거 공파레트 실어갖고 인자 왔네. 아, 디다 디. 에이, 이거 안 뺐나? 기름값은 또 얼마나 올랐는지. 천구백 뭐 오십 원 칠십 원 이러 올라보고. 어, 기름값 무서워가 기름도 못 넣고 있습니다.
십만 원 기름 넣었더니만 이거 싣고 씨 백 킬로미터도 못 오네. 씨. 이거 뭐 가벼운 건데 이거. 어, 기름값 진짜 너무 비싸네. 그러면 안 돼. 기름값 막, 막 올리고 화물차 기사들 죽이고 그러면 안 돼. 아이고 참. 일단은 뭐 이상 만돌이의 독백 끝. 으이씨. 어, 안 나오노. 열 시, 열 시, 열 시 이래 되겠네. 음. 자고 바로 나가야 되네. 가지 말까? 아, 짜증나네. 아니, 아니. 어, 벌. 어, 어. 아이. 올라가서 도와줘야 되네. 에이. 으쌰. 에헤. 아이씨.
카메라를 좀 내려야 보일라나? 어씨, 가기 싫은데. 안강. 또 말을 안 듣노. 네. 어.
야, 아, 나 만돌이 들어보래. 어휴, 아이고, 한번 가보자. 아, 안강까지 가야 되나? 아, 씨. 잠깐만, 이건, 씨, 씨, 뭐, 씨, 짐 없네. 전구. 하, 고령씨. 아까 운송비를 이래 줬으면 내가 잡아줬지. 인자 운송비 이 시간에 올려하고 장난 참. 에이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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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그. 음, 안 간다. 오락해도 안 간대. 와, 이건 갈만한데. 삼십삼. 마, 이게 나은데. 아씨. 이제 해 떨어지는데 짐이 어딨노?
짐이 어딨노? 짐이 어딨노? 하, 안강, 아산, 안강에서 아산, 포항에서 밀양 백 킬로미터에 삼십오만 원인데 저거는 이백 킬로미터에 사십. 어씨, 아까 이 운송비 줬으면 갔지. 참말로 참말로 인자 와가 운송비를 씨, 매기나. 아 참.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. 안강이나 포항이나 거기서 그건데. 포항에서 밀양. 아이고, 그냥 늦었다. 내 짐이 아닌갑다. 어, 갑시다. 어디고? 어디고? 경북 경주시 안강읍
사백오십일 번 고속도로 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 통행요금 사천삼백 원입니다.
백 킬로미터. 아 이거 백 킬로미터 공차 타네. 씨. 오랜만에 백 킬로미터 공차 타네. 에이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약 칠 점 팔 킬로미터 직진입니다.
파밭이네, 파밭. 아 눈부시. 아허이, 눈부시러.
기름을 어디서 넣어야 할꼬? 영천까지 갈 기름이 되나? 아유, 눈부시라. 아, 눈부시.